그래서 그때 이제 뭐 내가 하나님은 없습니까? 정말 먹지도 않는 사람인데 그분이 고기만 먹는데도
제가 지금 뇌종양인데요. 저도 지금 믿음으로 나아보려고 말씀을 가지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근데 계속 형편이 오고 오늘도 어젯밤에도 잠도 못 자고 이제 힘들었는데, 그래서 형편이 와서 이제 오늘도 병원도 가봤어요. 근데 뚜렷한 건 없었는데 제가 이렇게 형편 앞에 자꾸 이렇게 <laughs> 끌려가는 걸 보면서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이제 말씀을 자꾸 상기하고 말씀에서 나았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마음으로만 살아야겠다는 마음이 들더라고요. 하나님은 알파 오메가이기 때문에 이 가정이라는 것이 지금 형편이라는 게 가정이잖아요. 우리 가정 속에 있다. 주님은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 생명을 살리시고 우리를 믿음으로 건져주시기 원하신다는 마음이 있습니다.
친구. 근데 하나님을 중심으로 교회 가고 하나님을 올라요.
허인수 목사님 강연회가 있으면서 제가 이제 그 강연을 참석하면서 더 강연에 들으면서 더 확실해지는 거예요. 하나님이 정말 그 알파 오메가구나, 알파 오메가면 중간에 형편인데 그 형편은 어떤 게 오더라도 그건 아무것도 아니구나. 그러면서 제 마음에 그 강연을 듣고 더 이제 힘이 생기고 이길 수 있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지금 상태가 어떤가 싶어가지고 이제 남편이 MRI를 좀 찍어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이제 삼성병원에 가서 MRI 찍으려고 검사를 갔는데 의사가 처음에 저를 보더니 막 너무 깜짝 놀라는 거예요. 세상에 항암 2번 받고 도망가갖고 어디 갔다 이제 왔냐 그러면서 막 엄청 막 깜짝 놀래가지고 도대체가 당신의 병이 어느 정도인지 아냐고, 지금 상태가 어떤지 아냐고, 근데 이러고 왔냐고 막 이러면서 이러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제 마음엔 다 낫잖아요. 근데 형편은 그렇지만 다 낫기 때문에 제가 저 다 낫어요. 그리고 아니, 다 난 게 아니라 저 다 하나도 안 아파요. 아픈데 어떻게 해요? 무슨 아픈데 제가 어떻게 치료를 받아야 돼요? 안 아프거든요. 그랬더니 선생님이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안 아프다 하니까 제가 MRI하고 피검사만 해보자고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러면 그걸 해보자고 그러면서 이제 MRI하고 피검사 했는데 일주일 후에 이제 일주일 후에 진단이 나왔어요. 교수님께서 처음에 다 가니까 저를 보고 한숨을 푹 쉬는 거예요. 그리고 얼굴이 울그락울그락 하더니 한숨을 푹 쉬면서, 그래가 저희 딸하고 너무 무섭고 막, 아, 또 이게 커졌나 보다, 심각해졌나 보다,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진짜 기도 못 피고 가만히 있는데 뭐라 지금 한숨을 푹 쉬더니 <clears throat> 참 좋아졌거든요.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러면서 그 모니터를 이렇게 보게 하시면서 피가 이렇게 혈판, 저기 뭐야, 피가 모두 간 수치, 뭐 면역 수치, 모든 혈소판 수치, 모든 게 정상이라는 거예요. 그 정상인데 또 그 뇌 MRI 찍은 걸 보면은, 그 지금 종양이 이제 뭐 다 좋아졌는데 흔적만 남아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 딸내미가 그러면은 흔적만 남아있다는 걸 종양이 없어진 거냐 했더니, 아, 종양이 없어졌다고 볼 수 있고 지금 상처 부위에 상처만 이렇게 잠깐 남았는데 거기 빨갛게 부어오른 흔적만 남았기 때문에 3개월 후에 다시 와서 찍으면 이것도 없어질 거라고 그러면서, 또 그 허인성 목사님 그 강연회 때 저희 남편이 구원을 받았어요. 그래서 구원 받아가지고 이제 그 어쨌든 그런 구원 받아서 이제 그때도 너무 감사하고, 제 마음에 이제 남편을 원망하는 마음이 있고 미워하는 마음이 너무 커서 지울 수 없었는데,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모습으로 보여지면서 제가 너무 악하다, 내가 너무 악하다 그런 마음이 들어져서 마음이 그런 마음이 들어지니까 마음이 딱 그 미워하는 마음이 원망하는 마음이 딱 사라지더라고요. 제가 하나님 앞에 어떤 말씀을 했냐면은, 제가 만약에 믿음으로 낫는다면 저 같은 암 환자를 위해서 제가 봉사하고 싶습니다, 하나님. 저같이 죽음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서 덜덜 떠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저 봉사하고 싶고, 정말 죽음에 안 두려웠기 때문에 저는 그 말씀 앞에 날 던진 거 아니에요. 그러면서 그렇게 죽음에 두려운 사람, 지옥 갈까봐 무서워하는 사람들 앞에 저는 그런 봉사를 하고 싶고, 그런 사람 만나고 싶습니다. 하나님, 그렇게 인도해 주세요. 그런 마음이 들어졌습니다.